그럼 지금 데드리프트 중량이 물론 이제 one 알엠. 네, 안녕하세요. 홉트레이닝 채널의 윤광원 코치입니다. 오늘 어, 특별한 분을 모시고 삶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고 또 나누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한번 간단하게 <laughs> 소개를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저는 송인혁이고요. 변호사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엘지 계열사에서 법무팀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네.
<laughs>
<laughs> 피트니스 대회에 어, 출전을 하시게 되었다고 들었는데, 근데 운동을 하시는 분도 대회 나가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
예,
사실 첫 대회고 어, 다른 일을 하시는데 그 비치바디라는 종목을 나가셨잖아요.
예, 예.
거기에서의 순위가 궁금합니다.
그 사 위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사 위. 아, 네. 어, 이 영상이 있지 않나요? 원래 운동을 하신 거는 아니시잖아요. 변호사님이시니까.
예.
종목이 좀 다를 수는 있지만 어, 언제부터 좀 운동을 이렇게 하게 되셨나요?
음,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던 거는 이천십칠 년인데 이제 공부를 오래 하다 보니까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가지고 허리가 이제 좀 아프더라고요.
이천십칠 년. 네. 아, 아, 음, 네.
디스크 쪽에 문제가 곧 터질 것 같아서 시간을 할애해서 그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해야겠다 해서 이제 그때 이제 처음 헬스를 이제 생활체육으로 접했었고, 꾸준히 하다 보니까 건강상의 어떤 발전을 경험을 하고 나니까 아, 이 운동은 계속 한번 해보는 게 의미가 있겠다 해서 이제 뭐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을 또 추가했죠.
어, 음, 어, 어,
뭐 중간에 바디 프로필을 찍는다든지 아니면 이번처럼 대회를 나가본다든지.
맞아요, 맞아요. 예. 음. 아, 그러니까 결국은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이제 하게 되셨고, 그 뒤로부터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예. 예.
그럼 지금 데드리프트 중량이 웨이트 트레이닝은 이제 one 알엠을 잰 스타일은 아니니까 보통 한 여섯, 일곱 번 정도를 든다라고 했을 때 그때 데드리프트 중량이 그때 몇 정도 하셨었나요?
저희 루마니안 했을 때 백오십 정도, 예, 했던 것 같아요.
백오십 킬로그램. 어, 야, 백오십 킬로그램면은 뭐 몸무게 한 두 배 정도를 들어주시는 수치를. 그러니까 허리가 안 좋아서 시작했는데 결국은 데드리프트를 백오십까지 들으셨다는 거니까, 야, 정말 대단한 성과를 또 만드시고 건강 플러스 미용까지.
예.
<laughs> 너무 부럽습니다. 변호사라는 일을 병행을 했을 때는 사실 운동을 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이 루틴을, 이 일과 운동의 병행을 어떻게 하셨는지, 어떻게 시간을 분배하셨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음, 점심시간을 활용해서 그때 이제 웨이트를 한번 해주고, 이제 퇴근하고 다시 한번 또 헬스장을 가서 웨이트를 하고, 커팅에 들어갔을 때 그 외에 남는 시간들을 다 이제 유산소로, 예, 주말에도 계속 유산소 하고요.
네. 아, 와.
어, 보통 한 번 웨이트를 한 거를 이제 예를 들어 한 시간 기준이라고 만약에 본다면 하루에 두 번 웨이트를 어떻게든 시간을 내서 하셨다라는 거잖아요.
예.
점심이나 저녁에 시간이 안 되실 때는 한 번만 하신 건가요?
그러면 만약에 점심이 피치 못할 사정으로 안 되면은 저녁에 두 번을, 저녁에 두 번을 하는 거죠. 두 시간을.
와, 저녁에 두 번을 하거나 아니면 새벽에도
예. 도저히 안 되면 이제 아침에 조금 일찍 일어나서 예.
출근 전에. 야, 와, 대단하신 것 같아요. 선수분들도 두 번을 운동하는 건 사실 쉽지 않은데 일을 병행하면서, 근데 일에는 좀 지장이 없으셨는지도 궁금하긴 해요.
음. 음.
너무 운동량이 과해서 좀 힘드시진 않으셨는지.
뭐 영향이 없을 수는 없겠지만 업무에 지장이 갈 정도는 또 아니니까.
어.
왜냐면은 이 일은 많이 많이 하면 하면 할수록 사람을 지치게 하고 피곤하게 하지만 운동은 할수록 건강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예, 부담은 덜한 것 같아요.
음. 운동은 하면 할수록 어, 나에게 좀 더 건강을 주고 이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아, 야, 이거는 시간이 없어서 운동을 못 하신 분들이 좀 각성을 해볼 만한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됩니다.
예.
그쵸, 맞죠? 피디님 맞으시죠? 예. <laughs> 아, 진짜 예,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운동을 하시는데 일을 함에도 충분히 시간을 내서 점심시간까지 쪼개서 운동을 대회 준비를 하셨다라는 겁니다. 야, 너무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보통 대회 끝나거나 프로필 끝나면 운동을 아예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운동을 하고 계신가요?
음, 아, 운동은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찐입니다, 이게 진짜. 예. <laughs> 제가 듣기론 또 재즈 피아노를 이렇게 또 <laughs> 치신다고 하는데 저 너무 궁금해요.
아,
왜 이렇게 또 새로운 도전들을 계속 하고 계시는지 뭔가 자시, 자신만의 그런 철학이 있으신 건가요?
아, 철학까지는 아니고 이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우리가 이제 건강하게 젊게 정신이 맑게 체력적으로 이제 즐길 수 있는 시간은 더더욱 유한하잖아요.
음. 네. 음. 음.
이 시간 동안 좀 다양한 것들을 경험을 하는 게 나의 인생을 좀 풍성하게 하고 삶을 더 이제 다채롭게 하는 그런 요소가 된다고 생각해서 주어진 대로 살면은 똑같은 거의 반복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운동도 특별한 목적 없이 그냥 수행을 하면은 유지는 될 수 있어도 발전이 없는 거죠.
음. 음.
그 삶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일상을 그냥 지속한다는 의미에서 고민 없이 그냥 데일리 라이프를 살아간다면은 크게 인생이 이제 변할 것도 없고 뭐 발전도 없고 좀 약간 무미건조해지는 것 같아요.
아, 아, 아.
그래서 다양한 것들을 좀 경험을 해보면서 저의 색깔을 채워가는 거죠. 예, 운동 같은 경우도 이제는 대회는 끝났지만 다양한 어떤 새로운 목표들을 지금 탐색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내년부터는 cardio 쪽을 보강을 해서 예, 수영을 좀 새로 배워볼까 구상하고 있습니다.
아. 어, 네, 좋죠, 좋죠. 음. 아, 아, 그러니까 어, 인생이 유한하지만 건강하게 살면서 다양한 것들을 경험해보고 발전해갈 수 있고 그 안에서 의미를 발견할 수 있, 있는 것, 그것이 좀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저도 좀 공감을 하는 게 프랑스 철학자 중에 이제 까, 까미라는 사람이 그 인생이 계속 반복이 된다.
어, 아,
매일 자고 일어나고가 반복이 되지만 누군가는 그걸 딛고서는 고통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계속 내 삶을 즐겁게 그런 결과를 만들어간다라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이 까미가. 어, 근데 그런 이야기랑 되게 비슷한 얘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아,
왜냐면은 무한 반복이잖아요, 사실 삶이.
네,
근데 그 안에서 언젠간 또 누군간 다 죽고 건강은 약해지겠지만 어, 그 안에 내 안에서 살아갈 이유와 의미를 찾는다는 것, 어, 정말 멋진 <laughs> 이야기이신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또 운동 이외에도 혹시 다른, 어, 계획들이나 도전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예. 근데 해가 바뀌면은 그 수영을 조금 좀 배워서 철인 삼 종 경기를 한번 준비를 해볼까 싶어요.
음. 와. 아, 철인 삼 종 경기요?
예, 예, 뭐 단기로 갈 건 아니고 그것도 한 일, 이 년 정도 준비를 해서 그리고 이제 한국의 백 대 명산을 다 한번 올라보는 거를 목표로.
와. 어, 네네네네. 음, 음. 와. 야, 저도 뭔가 새로운 계획을 좀 짜야 되지 않을까, 뭐 도전이 되는 목표인 것 같습니다. 네. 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궁금한 거는 같은 직종에 계신 우리 변호사님들께 추천해야 될 운동 한 가지만, 어, 추천해 주신다면 어떤 거가 있을까요?
아, 이게 고르기가 참 어려운데 단 하나를 고르자면 스쿼트를 추천해주고 싶습니다.
아, 스쿼트.
예. 아, 지금 사실 데드리프트랑 스쿼트 사이에서 고민을 했는데, 왜냐면은 이 직업 특성상 오래 앉아있기 때문에 허리가 좀 안 좋으신 분들이 많거든요.
고민하시다가, 아, 그렇죠, 그렇죠. 음,
허리 기립근 쪽을 생각했을 때는 데드리프트를 권장드리고 싶은데 근육량이 또 부족하신 분들이 또 엄청 많거든요.
음, 그렇죠. 네, 맞아요.
그래서 근육량을 최소한이라도 유지하고 조금씩 늘려나간다는 측면에서는 스쿼트를 또 추천드리고 싶고요.
음, 그렇죠. 어, 엉덩이 쪽에 가장 많은 근육이 사- 몸 전체에 있기 때문에 힙을 더 어, 운동을 시키면 좋을 것 같다.
예.
아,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 우리 송인혁 변호사님 이렇게 함께 인터뷰를 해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리고, 추천해주신 아까 그 스쿼트라는 운동을 마지막으로 한번 살짝 <laughs> 살짝 배워보고 어, 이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운동으로 한번 넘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스쿼트를 한번 해볼 텐데 어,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오늘은 이 오 킬로그램짜리 덤벨을 한번 들고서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살짝 양쪽을 잡아주신 상태로요. 자, 발은 어, 어깨보다 약간 넓혀주시고 발끝, 엄지발가락도 살짝 바깥쪽으로 열어주신 상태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가 어, 말려있지 않게, 예, 여기 이제 요추라고 하죠. 척추에서도 밑에 부분, 이 요추가 이렇게 뒤로 빠지는 게 아니라 편안하게 세워주실 정도로, 그렇다고 뒤로 이렇게 제끼지는 않으셔도 되고 편안하게 잡아주신 상태로 발은 십일자로 해주신 상태로 이 고관절 쪽을 이제 힙 힌지라고 하죠. 고관절을 뒤로 회전시켜서 내려가실 텐데 보통 잘못하시는 부분이 무릎을, 고관절은 빼지 않고 이렇게 빼지 않고 무릎을 이렇게 내려갔다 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무릎, 특히 십자인대 쪽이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이 고관절을 뒤로 빠져주면서 힙 힌지를 만들어주면서 내려가실 거예요. 네, 이렇게 했을 때 가끔 허리를 또 너무 숙이시는 분이 계시는데 지금처럼 우리 변호사님처럼 허리를 펴신 상태로 내려가실 거고, 네, 무릎은 약간 바깥쪽으로 열어주신 상태로 엉덩이를 쏙 들어간다는 느낌. 네. 그러면 그리고 무게중심 버티실 때 앞꿈치보다는 앞, 앞, 엄지발가락보다는 뒤꿈치 쪽으로 주신 상태로 일어날 때도 뒤꿈치로 밀어주시면서 일어나실게요. 올라오면서 후 하고 편하게 호흡해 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한번 내려볼게요. 네, 시작. 그렇죠. 고관절을 뒤로 빼주시면서 스톱. 이 정도로 가동 범위가 안 좋으신 분들은 반절만 이렇게 와주셨다가 뒤꿈치로 밀어주시면서 일어나 주시면서 가볍게 후. 네, 한 번만 더 해보시겠습니다. 뒤로 빠져주셔서 뒤꿈치로 받고 일어나시면서 후. 네, 한번 앞을 보고 한번 다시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게 해주시고 코를 살짝 바깥쪽으로 열어주신 상태로, 그렇죠. 이 고관절을 뒤로 빠져주시면서 스톱. 어, 반절만 앉으실게요. 뒤꿈치로 밀면서 후. 다시 고관절 뒤로 밀어주시고 힙으로 버텼다가 뒤꿈치로 후. 네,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관절 뒤로 빼셨다가 멈췄다가 뒤꿈치로 힙으로 밀면서 후. 네, 선생님들을 위해서 추천해주시는 이 스쿼트 운동도 함께 해봤는데 앞으로도 어, 멋진 우리 송인혁 변호사님의 길을 응원하고, 그리고 어, 여러분들도 어, 들으셨던 이 부분들에서 도전이 되시고 또 변호사님이 아니시더라도 충분히 따라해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 새로운 것들을 도전하시고 호프, 희망을 잃지 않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